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ABSN 관련해가지고 받았던 질문 중에 좀 더 구체적인 답변을 드려야 될 것 같다고 판단이 된 돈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 미국이 학비가 참 비싸잖아요. 그래서 정확히 비교하고 왜 이렇게 비싼 ABSN 프로그램을 제가 진학하게 결정을 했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우선 학비를 정확하게 찍고 넘어가 볼게요. 제가 다닌 ABSN 프로그램은 일 년의 학사를 딸 수 있고 총 사만 육천 불 정도가 듭니다. 그와 반면에 이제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딸 수 있는 ADN 이 년짜리 프로그램이죠. 그거는 저희 동네 학교 기준으로 만 구천 불이 든대요. 그럼 그 두 프로그램의 차액은 한 이만 칠천 불 정도 나네요. 이만 칠천 불이면 적은 돈이 아니잖아요. <laughs> 근데 왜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이비에스엔을 선택을 했냐면 바로 기회비용 때문이에요. 기회비용이란 이제 포털 검색에 따르면 어떤 선택으로 인해 포기된 기회들 가운데 가장 큰 가치를 갖는 기회 자체 또는 그러한 기회가 갖는 가치를 말한다 라고 써 있어요. 생각해보면 제가 일 년 안에 ABSN 통해서 딸 수 있는 걸 만약에 에이디엔으로 이 년을 걸리게 되면 일 년 만에 학사를 따서 바로 일을 시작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그 시간에 저는 공부를 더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일 년 동안 내가 바로 취업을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그 기간에 돈을 버는 걸 포기하고 저는 더 공부를 하면서 시간을 보내야 되는 거잖아요. 따지고 보니까 제가 사는 주 기준으로 신규 간호사가 일 년 연봉이 평균적으로 한, 어, 오만 불 정도 된다고 해요. 세전. 이제 거기에 밤교대나 주말 근무하면은 더 추가 수당이 붙겠죠? 근데 저는 이 오만 불을 벌 수 있는 그 기간 동안 돈을 못 벌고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 물론 이 년 동안에 공부하는 그 ADN 프로그램이 좀 더 저렴하긴 하지만 더 비싼 ABSN 프로그램을 빨리 끝내고 빨리 일을 시작해서 그 오만 불 벌면서 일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기회비용을 따지면 그렇게 뭐, 어, 큰 차이가 없겠네 라는 생각이 든 거죠.
그래서 우선 저는 에이비에스엔에 어, 진학을 했고 그 사만 육천 불 학비를 제가 다 충당을 했느냐? 그건 또 아니에요. 비싸잖아요? 그래서 학자금 대출을 받았어요. 저는 영주권자라서 FAFSA 통해서 학자금 대출을 받을 수가 있었고 일 년 동안 그 이제 공부하는 동안에 이만 오천 불 정도를 학자금 대출을 받았어요. 그리고 나머지 이만 천 불에 해당하는 그 비용은 제가 이제 out of pocket으로 지불을 했고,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 이만 천 불을 해당하는 그 잔금을 어, 직접 out of pocket으로 지불하기가 어려운 친구들은 그 금액 또한 대출을 또 받아가지고 지불을 하더라고요. FAFSA에서 받은 대출과 별개로 나머지는 또 다른 금융기관을 통해서 대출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은행마다 다 이제 이율도 다르고 조건도 다르고 여러 가지 대출 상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친구들도 그런 FAFSA에서 일 차로 학자금 대출을 받고 은행 통해서 이 차로 또 대출을 받아서 학자금을 다 충당한 친구들이 몇몇 있었어요. 대신 알아야 되는 건 대출 이율은 은행이 FAFSA보다는 조금 더 비싸겠죠? 그 저 같은 경우는 FAFSA 대출 받은 거에 대한 이율이 사 점 팔 퍼센트인데 그 은행 통해서 더 대출 받은 친구들의 말에 의하면 그 대출 이율이 막 팔 퍼센트 막 이렇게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 어, 다니시는 학교의 financial aid 담당자에게 문의를 하면은 그 대출 더 해주는 은행 리스트랑 막 조건들을 짜자자작 해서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필요하다면 대출을 정부의 FAFSA 통해서도 받고 아니면 더 필요하면 은행 통해서 더 받을 수 있다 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미국은 간호 인력이 많이 부족한 상태라서 그래서 많은 병원들이 자기 병원으로 오라고 어필하기 위해서 그런 뭐 조건들을 이렇게 내걸잖아요. 베네핏이라고 하죠. 그 중에 sign-on bonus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이제 취업이 되고 면접이 끝나고 계약서에 사인을 할 때 어, 우리 병원을 선택해줘서 고맙다라는 의미로 주는 보너스예요. 그래서 뭐 주마다 도시마다 지역마다 다르겠지만 제가 취업하게 된 병원에서는 이천오백 불을 sign-on bonus로 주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이제 받으면 또 학자금 대출을 갚는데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어, 눈여겨보셔야 할 다른 benefit 중에 하나는 Loan Repayment Program이라는 건데요. 이제 한국어로 하자면 학자금 대출 지원 프로그램. 그래서 이게, 이게 진짜 좋은 혜택이거든요. 그래서 근처에 있다면 꼭 알아보세요. 제가 이 비싼 간호학사를 따고 간호사가 되기 위해 학자금 대출을 받았던 걸 병원에서 매달 대신 갚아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취업하게 된 병원은 매달 사백 불씩 제가 내야 하는 그 학자금 대출을 대신 갚아주는 거예요. 총 이만 불까지 갚아준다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만 오천 불을 학자금 대출을 받았으니까 그 중에 이만 불을 갚아준다면 그거 진짜 대박이잖아요. 대신 근무를 계속 해야겠죠. 그 이만 불을 다 병원에서 뽑아 먹으려면, 어, 이만 나누기 사백 해보니까 오십 개월이 나오더라고요. 그럼 저는 이 혜택을 싹 다 받고 싶다면 이 병원에 오십 개월 묶여 있어야 되는 거예요. <laughs> 어, 아, 이제 병원마다 또 조건은 달라요. 뭐 일 년 안에 퇴사하게 되면은 이걸 뱉어내야 된다, 뭐 이런 조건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잘 확인해 보시고 이런 병원에서 제공하는 benefit을 최대한 많이 이용하면은 아무리 많은 학자금 대출을 받았더라도 그 부담이 좀 덜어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 따지고 보면 일 년 만에 끝낼 수 있는 ABSN 프로그램이 생각처럼 그렇게 엄청, 어, 부담스럽진 않다. 기회비용도 따져보고 이 학자금 대출도 받아보고 또 병원마다 제공해주는 뭐 benefit을 잘 이용하면은 오히려 더 괜찮은, 어, 투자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막 졸업을 했고 비싼 이 학비를 써부었지만 그래도 저는 아직도 제 결정이 너무나 옳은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비용 때문에 ABSN 프로그램을 진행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말씀드렸던 이 부분들을 한번 고려해 보시고 본인이 이제 계시는 지역 상황에 맞춰서 한번 알아보세요. 그러면 오히려 어, 생각보다 그럼 졸업 빨리 하고 일하게 되면 나쁘지 않은데 싶은 경우가 있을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런 경우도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 비디오를 찍게 되었고요. 혹시, 어, ABSN 관련해서 더 다른 질문이 생기신다면 코멘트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